일단은 오늘 제2회 골때리는 이번엔 릴레이 강화입니다.
네네.
릴레이 강화가 뭐냐? 예, 룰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3명이서 참가를 해야 됩니다. 예, 파템을 각 두 자루씩 준비하셔서 룰렛이 나오는 숫자 돌려서 나왔을 때 그 숫자로 릴레이로 숫자를 맞추는 거예요.
그쵸, 그쵸.
만약에 룰렛 돌렸는데 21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7, 7, 7만 띄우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당첨 30만원 기프트 카드 바로 당첨.
와, 30만원?
30만원.
와, 10만원 아니고.
그리고 무한지급.
무한지급!
10명이면 300.
와,
괜찮아요?
괜찮지. 뭐 거들어가는 거야 일단은.
네.
일단 RF 연장해야 되니까.
아, 그쵸, 그쵸.
저는 개인적으로는 당연히 제외하게 됐습니다.
우리 세 명이서 하기는 만만아 그만 좀 시커먼 새끼를 그만 불러라. 여자 없냐? 자, 일단은 들어주세요.
아우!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 아이엠소리라고 옷서버에서 그 방송하고 있고요. 아이엠소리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랑 또 같은 라인이에요. 지용의 라인이라 가지고 예전에 또 직업이 노드 FC걸 라운드걸이에요.
그렇죠. 아, 진짜로?
네, 라운드걸 엄청 있고 라운드걸.
그지. 다르지. 오!
웃어요. 아, 좋네. 형 웃으면서 방송을.
아이, 나 원래 웃는 상이야.
아,
무슨 소리야. 나 원래 웃는데.
하나, 둘, 셋.
소리야!
오케이, 소리요. I am 소리, I am 소리. 그래, 소리요. 소리눈 아닙니다. 먼저 한번 돌려주세요. 룰렛. 그래서 나오는 숫자 4,
43!
43이면
자, 6, 7, 40에다가 7강 5개.
자, 자,
7 5개, 8.
자, 일단 7, 7. 자, 그다음. 자, 그다음.
성공했고.
자,
차!
제발!
이러면 더 띄워줘. 이러면 더 띄워줘야 돼.
그치, 더 뛰어야지. 9 뛰어.
9!
아!
15강.
아, 몰라. 여기도 이거 있어요. 15강 띄우면 돼.
15강 띄우면 돼.
15강.
10!
야! 몰라, 지금? 11!
11! 11! 아!
15 됐으면 그냥 30만 777 나오면 이제 트리플 세븐으로 그래서 3명 중에 한 자루씩 777 띄우거나 아니면 카비 형이 2개 띄우고 나가 하나 띄우면 끝이에요.
예. 네. 7 3개만 띄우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3명이 힘든 것 같아요. 그러면 2명만.
그래서 2명을 오시면 한 명만 골라서 이렇게 릴레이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같이.
3명이 섭외가 어려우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저희 지금 한 분이 모자르시니까 저희 4명 중에
네네.
네. 시작을 네.
한 명.
당연히 소리님이죠.
아,
당연히.
갑니다.
돌리겠습니다.
과연 52!
한 명 당첨이 돼요.
잠깐만!
777 777 777 바뀌었어요.
777이에요.
갔다가 빠꾸했어요.
일단 소리 발라.
자, 여기서 소리님이 7 2개 띄워놓으면 맘 편한 거예요.
3.
아! 하나 나왔어요.
아니, 그만해요.
7 3개! 아! 자, 마지막 분.
마지막 분이
두 개 뛰어야 돼요.
제발 떠라.
7.
아! 와, 이게 안 돼?
야, 7 3개를 못 띄워?
7 3개가 안 된다고?
제가 만약에 이렇게 실패했잖아요. 진짜로 저는 그냥 개 쓰레기 새끼 됐어요.
바로 욕 먹었죠.
맞죠?
금방 구독자 100명 빠졌어.
맞아요.
마지막 주자가 세 자루 말하는 걸로.
그죠? 네.
그렇게 해야 좀 당첨 확률이 올라갈 것 같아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만만님. 저희 3명 됐습니다.
와! 뭔데?
저희가 숫자를
돌려주세요.
7 7 7
뒤로! 뒤로! 아니야, 뒤로!
7 7 7 7 잠깐 대기요.
이건 그냥 가져갔어.
여기서 7 두 자로 떠버리면?
아!
야, 잠깐만!
자, 과연 몰라, 아직 몰라.
이거.
자, 그래서 끝났습니다. 당첨.
야!
진짜 어렵게. 아, 세 분 다 준비하신 건가요, 이분들?
네, 3명이요.
야!
구호 뭡니까, 구호?
서버!
지키면 죽는다.
아! 자, 아이엠 소리가 또 같은 서버인데요. 다 두 개씩. 자,
가자!
어?
47!
47!
마지막에 하시는 분은 3개 하셔도 돼요.
서로 얘기해도 됩니다.
7?
아!
이러면은
자, 두 번째 주.
자, 아직 몰라요.
이거는 15강씩 가는 게.
아니
15강을 띄워야 돼요.
이런 지금 머리에 쥐나죠?
2초. 아!
Let's go!
15 띄우신 분은 혼자 먹어도 돼요. 8!
아니,
아니 이게 오늘 왜 이러죠?
손이.
시간이 길어지니까 다 세 자루로 하겠습니다. 아홉 자루로.
아홉 자루.
총 아홉 자루로 할게요.
그냥 40 나오면은 때문에 그냥 5강 안정강화로 그냥 끝나요 이게.
그럼 진짜
아유, 반갑습니다.
예.
노바스 오서
찍쭉 파이팅!
지금 갑니다. 눌레 갑니다.
도대체 언제?
제발 진짜. 아, 제발.
오, 나이스! 빠꾸! 빠꾸!
777!
착!
그럼 네가 7 3개 다 띄워. 우리 다 터줄게.
또 모릅니다.
야,
눌렀는데 15가 안 뜨.
야, 뜨면 웃기겠는데?
아이.
나 날라가죠.
갑니다. 아, 설마.
아니, 설마 15 뜨겠어요?
에이, 이미.
오?
에이.
아!
네,
당첨입니다.
아, 당첨이에.
상금 30만 원 받으면은 세 분이서 나눠 가지시나요?
다다리. 아, 예.
회식하겠습니다.
사다리!
한 팀만 더 드리죠?
한 팀.
네. 저는 300만 원 사비를 준비했는데 이거 당첨이 너무 안 돼가지고 드리고 싶어도 많이 못 줘요.
에어컨 조금 줄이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자. 에어컨 좀 줄여주세요. 소리 옷 입는데요.
아, 안 돼, 안 돼. 꺼, 꺼.
기타 틀어! 기타 틀어, 이씨.
볼륨 올려! 볼륨 최대로.
안녕하세요.
점점 그래도 화기애애.
아니, 이번엔 9호가 어떻게 되나요?
하나, 둘, 셋. 그냥 돌아.
그냥
네? 뭘.
아니, 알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룰렛이
또!
야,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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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아, 40!
뭐나?
13초.
58 40. 아니, 근데 58 40.
자, 두 번째.
쿠루리 3
계산을 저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왜?
맞아.
2 1.
19, 19.
나 6 하고 한 개만 띄우면 돼? 이게 7이 돼야 돼?
과연!
자, 이렇게 40 당첨.
당첨!
정말.
아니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진짜 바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요.
9, 40. 못 자는 게 안정감을.
8!
9호는 여러분들 45죠.
45. 네, 바로. 네.
그 와중에 시청자가 맞는데 95 40 맞네. 뭘 또 맞아 또.
와, 기가 막히다.
저희가 이런 애들 데리고 게임을 하고 있어요.
아, 멋집니다, 진짜.
저희 길드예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에 정말 빡대가리 들어와가지고 아, 분량 나왔어요.
그렇죠.
우리 또 아이엠 소리가 또 오늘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
아우, 감사하죠.
어려운 거를 그랬어. 뭐 또 다음에 아이엠 소리 또 나와주실 거죠?
당연하죠.
오!
네. 아, 오늘도 2시간 동안 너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오늘 다시 미팅해서 다음 목표를 또 진행하겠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